안녕하세요, 건우입니다. 30, 40대에 한번 다치면 진짜 오래가죠? 그래서 오늘은 30, 40대 헬린이들 seated row machine을 안전하게 사용하는 5가지 포인트 빠르게 정리할게요. 첫 번째, 발의 고정. 발판에 발은 단단히 밀착, 다리는 완전히 펴지도 너무 굽히지 말고 살짝 굽힌 상태로 진행해주세요. 두 번째, 상체 각도. 상체는 직각으로 세우고 등을 말지 마세요. 광배 자극 중요하지만 등 전체 자극이 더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. 당길 때 살짝 뒤로 넘어가는 건 괜찮습니다. 세 번째, 그립과 당기는 방향. 저는 미디움 길이의 mat 그립을 주로 사용합니다. 당길 때는 명치 방향으로 부드럽게 끌어온다는 느낌, 팔이 아니라 등으로 당긴다는 감각이 중요하고요. 네 번째, 팔꿈치 경로는 팔꿈치는 옆구리를 스치듯 등 뒤로 보내주세요. 어깨는 좌우로 넓게 벌리지 마시고 영상 정도의 각도만 유지해 주시면 깊은 수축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이완 타이밍. 놓을 땐 광배와 등이 천천히 늘어나게 1, 2초 여유있게 따라가면서 이완해주세요.